행복의 비결.
먼저, 행복은 때때로 뜻밖의 찾아온다는 점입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순간에 행복을 느끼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순간을 더 많이 즐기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행복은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쓸모가 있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선한 영향을 끼칠 때 우리는 보람과 만족을 느끼게 됩니다.
셋째, 행복은 살아있음을 느끼는 것입니다. 자연의 아름다움과 삶의 다양한 경험을 통해 우리는 살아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넷째, 행복은 사물을 바라보는 방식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태도와 마음가짐이 행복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더 긍정적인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작은 것에도 감사하며 즐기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행복의 비밀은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고유한 경험과 여정을 존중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누군가와 비교하여 자신을 낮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모습과 노력을 인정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여행의 궁극적인 목적지는 행복입니다. 그리고 행복한 삶의 비결은 매우 간단합니다. 춤추고 노래하며 삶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마음 가득히 춤추고 노래하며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행복한 삶의 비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모든 여행의 궁극적인 목적지는 행복이다. 행복한 삶의 비결은 아주 단순하다. 춤추고 노래하며 삶을 사랑하는 것이다.
춤추라. 사랑하라. 노래하라. 살라.
삶의 많은 측면은 두려움과 우려에 얽매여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볼지 걱정하고 상처받을까 봐 사랑을 두려워하며 우리의 의견이 무시될까 봐 말하기를 주저합니다. 그러나 춤추듯이, 사랑하듯이, 노래하듯이 천국처럼 살기는 이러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진정한 자유를 추구하는 삶의 철학입니다.
Dance like no one's watching. Love like you've never been hurt. Sing like no one's listening. Live like heaven is on earth.
아무도 보고 있지 않은 것처럼 춤추라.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춤을 추는 모습을 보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두려워합니다. 이러한 두려움은 우리를 억제하고 자유롭게 표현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다는 듯이 춤을 추는 것은 자유롭게 움직이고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며 즐거움을 찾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히 춤뿐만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에서 자신을 억제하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태도를 상징합니다. 우리는 주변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우리 자신을 위해 춤을 추고 삶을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번도 상처받지 않은 것처럼 사랑하라. 사랑은 때로는 아프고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으로 인해 사람들은 다시 사랑하는 것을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상처받은 적이 없는 것처럼 사랑하는 것은 용기와 희망을 가지고 사랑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상처는 우리를 가르치지만 그것이 우리의 마음을 닫게 해서는 안 됩니다.
새로운 사랑과 관계를 열고 사람들과 진실한 연결을 형성하는 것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합니다.
아무도 듣고 있지 않은 것처럼 노래하라. 노래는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강력한 수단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목소리가 부적합하거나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두려워하여 노래하기를 주저합니다. 아무도 듣지 않는 것처럼 노래하는 것은 타인의 판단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히 노래뿐만 아니라 우리가 우리 자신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자신의 목소리를 찾고 자신의 의견을 공유하는 것을 격려합니다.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살라. 천국이 땅 위에 있는 것처럼 살기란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감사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가진 것에 감사하고 삶의 작은 기쁨을 찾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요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태도를 갖는 것은 우리에게 행복과 만족감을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저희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